Nothing at all. Nothing at all.
안녕하세요 친구들, 아빠오땅입니다. 낚시 시뮬레이터는 정말 오래간만이죠. 자, 레벨이 65가 되면 피라미드 섬에 가서 피라미드 미션을 하려고 하는데요. 자, 그 전에 일단 자, 모비우드 잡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저기 보이시나요? 핸들이 고정이 안 됐어요. 모비 잡으러 가야 되는데 핸들이 고정이 안 됐네요. 자, 모비가 여기 있네요. 자, 에너지가 아직 많이 남았죠. 자, 적중이라고 찍히면 맞은 거예요. 적중이라고 찍히면 한 대라도 적중을 시키면 나중에 모비가 죽었을 때 그 고래 고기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고래가 잡아먹기도 합니다, 사람을. 자, 여기 눈도 보이고요, 고래. 덩치가 엄청 크죠. 이렇게 한 방 맞으면 물속에 계속 잠수됐다가 떠내려왔다 몇 번을 반복해야 됩니다. 자, 이쪽에 모비가 또 있네요. 자, 저는 잡혀먹어도 상관없으니까 계속 공격해 볼게요. 자, 물속에 있는 것 같아요. 또 튀어나오겠죠, 어디론가. 자, 저쪽 반대편으로 튀어나왔습니다. 자, 뒤쪽에 있는 것 같죠? 자, 핸들을 좀 고정시켜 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있군요, 모비는. 자, 이쪽에 있군요. 일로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일로 나왔네요. 이쪽 공격하면 됩니다. 적중이 또 됐죠. 이제 에너지가 아직 반보다도 더 커요. 아, 빙하를 이렇게 밀어서 공격을 합니다. 지금 보트 에너지가 250이나 달았어요. 모비한테 한 방 맞으면 이렇게 에너지가 많이 닳습니다. 자, 저쪽에 또 모습을 드러냈어요, 모비우드. 자, 이쪽에 또 모습을 드러냈죠. 자, 이제 반 정도 다른 것 같은데 주로 배를 공격합니다. 모비우드는 배를 공격하기 때문에 이쪽 작은 섬 바위에 올라가서 공격하는 게 가장 안정적으로 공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 있죠. 계속 공격해 보겠습니다. 아, 꼬리에 맞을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이렇게 한번 맞으면 위아래로 요동칩니다. 물속에 빠졌다는 계속 요동을 치게 되는데, 자, 이쪽 바위 위에 사람들이 많이 있죠. 유저들이. 오, 공격받았습니다. 삼켰죠. 이 친구가 삼킨 것 같아요. 저를. 이렇게 삼킬 수도 있습니다. 삼키면 그 몸 안에서 꼬리 쪽으로 공격을 하면 돼요. 꼬리 쪽으로 공격을 하면 계속 적중이라고 나오죠. 자, 지금 제 위치가 삼킨 겁니다. 그 고래가 저를 삼켜서 고래 그 뱃속에 제가 있는 거예요. 고래가 뱉어낼 수도 있고 안 뱉어낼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있고요. 자, 꼬리 쪽을 공격하면 돼요. 이렇게 제가 뱃속에 있지만 꼬리 쪽을 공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모비우드 뱃속에 있기 때문에 친구들 삼켰죠. 적중이라고 계속 뜨는 거는 제가 꼬리 쪽을 계속 뱃속에서 공격을 하는 거예요. 자, 여기 적중이라고 계속 뜨죠. 적중이라고 뜨는 거는 뱃속에서도 제가 계속 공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뱃속에서도 계속 창을 던져서 적중이라고 뜨는 겁니다. 꼬리 쪽을 향해서 던져야지 바로 앞으로 던지면 창이 배 밖으로 나와버려요. 창이. 자, 이렇게 모비우드 뱃속에서도 공격할 수 있다는 거 친구들. 자, 적중이라고 또 뜨죠. 꼬리 쪽을 계속 공격하면 됩니다. 배 안에서. 지금 모비우드 뱃속에 있는 거예요, 저는. 자, 적중이라고 뜨면서 포인트도 올라가죠. 110포인트, 110 XP 계속 올라갑니다. 이게 모비우드 뱃속에 갇혀서 지금 배 안에서 창으로 공격을 하는 거예요. 자, 적중이라고 계속 뜨고요. 친구들이 비교적 그 작은 바위섬에서 많이 모여서 공격을 해주고 있어서 쉽게 잡을 것 같아요. 또 어디론가 가고 있죠, 모비가. 뱉어냈습니다. 저 나왔죠? 자, 뱉어냈어요. 뱃속에서 계속 공격하니까 뱉어냈습니다, 얘가. 자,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바위로 올라가야 되겠죠. 자, 저쪽에 있네요, 모비는. 자, 이쪽으로 올라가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작은 언덕으로, 바위산으로 올라왔고요. 자, 이제 모비를 계속 공격해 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있죠, 모비. 자, 이쪽으로 오면 공격을 바로 할게요. 자, 이쪽 물속에 있습니다, 지금. 지금 바닷속 깊은 데 있고요. 이제 나올 때가 됐죠. 자, 어느 쪽으로 나오려나요?
자, 친구들이 그래도 많이 모비 잡으러 와줘서 아마 금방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친구들 보시면 알겠지만 저도 모비를 부를 수 있는 열쇠가 있어요. 이 황금 열쇠는 돌고래가 아니라 그 범고래를 잡으면 나오게 되는데, 아, 모비가 나왔죠. 입 벌리고 나왔습니다. 범고래를 잡으면 랜덤하게 열쇠가 나와요. 그래서 친구들 저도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모비를 소환할 수 있어요. 모비 소환하는 거는 제가 또 영상으로 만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괴물자치구에 가서 모비 소환하는 문이 있죠. 거기서 모비를 언제든지 이 황금 열쇠가 있으면 소환할 수 있습니다. 근데 모비는 에너지가 워낙 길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려요, 친구들 잡는데. 그래서 이렇게 지금처럼 친구들 굉장히 많이 와 있죠. 모비 잡으려고 여러 친구들이랑 합심해서 협동해서 공격을 해야 됩니다. 자, 저쪽에 모비가 또 드러났습니다. 공격을 해야 되겠죠. 아, 또 피했네요. 자, 저쪽 바위 넘어서 보이는 쪽으로 공격을 해볼게요. 아, 또 물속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 자, 과연 어느 쪽으로 또 나올지 모습을 드러낼지. 자, 이쪽으로 나오려나요? 나오네요. 이쪽으로. 자, 공격하겠습니다. 계속. 자, 모비가 거의 죽을 때가 됐죠. 모비는 죽을 때 비명, 스트림, 비명을 지르고 죽습니다. 네, 에너지가 이제 거의 3분의 1뿐이 안 남았어요. 자, 저쪽에 또 모습을 드러냈죠. 계속 공격을 해볼게요. 자, 이쪽에도 또 공격을 해보겠습니다. 모비의 꼬리가 보이죠. 자, 저쪽 바위에도 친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 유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계속 공격을 하고 있죠. 자, 이제 거의 죽을 때가 됐습니다. 모비가. 자, 또 이쪽으로 모습을 드러냈네요. 자, 입도 보이고요. 자, 눈도 보이고요. 자, 틈을 줄 때 계속 공격해야 됩니다. 자, 에너지가 이제 거의 다 달았죠. 우리 모비우드. 자, 이쪽에 또 모습을 드러냈네요. 자, 적중했죠. 자, 친구들 저는 지금 레벨 58이고요. 레벨 65가 되면 바로 파라오의 그 섬에 가서 피라미드 미션을 해서 섬 미션 깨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65레벨을 만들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어요. 짬짬이 접속을 해서 열심히 레벨을 업그레이드하고 있습니다. 자, 모비가 또 저쪽 멀리서 나오고 있죠. 자, 이럴 때도 공격하기 좋죠. 공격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빈틈을 보여줄 때 계속 공격을 해야죠. 자, 이쪽에 또 있죠. 자, 거의 죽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모비가 에너지가 다 달았죠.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모비우드. 자, 또 물속으로 들어갔는데 또 나옵니다. 이제 거의 요번에 나오면 끝나지 않을까 싶어요.
자, 모비우드가 바로 이 낚시 시뮬레이터에서는 몬스터죠. 최고의 몬스터입니다. 보스입니다. 킹보스입니다. 킹보스. 자, 이제 진짜 에너지 얼마 안 남았죠. 아, 죽었습니다. 이렇게 비명을 지르고 죽어요. 그럼 내려가면 모비우드의 고기를 채취할 수 있습니다. 자, 가볼게요. 자, 저기 노란 원 보이시죠, 친구들? 이 노란 원이 바로 모비우드를 사냥해서 받은, 어떤 게 나올지 몰라요. 머리 고기가 나올지 몸통 고기가 나올지 모르는데 가서 먹어보겠습니다. 왜 상어를 잡아도 노란 원이 나오죠. 자, 이렇게 노란 원 두 개를 먹었습니다. 자, 볼까요? 가방을 한번 열어보면, 오, 고래 이빨도 있네요. 고래 이빨도 있고 고래 머리도 있고. 자, 그러면 여기서 헤엄을 쳐서 갈 수도 있고, 자, 캐릭터 재설정을 해서도 갈 수 있는데, 자, 친구들이 좀 배를 태워주면 좋은데 배가 하나도 없죠. 아, 저쪽에 배가 있는데 가버리고 있죠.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친구들, 우리 오늘은 고래 잡는 영상을 보여드렸고요. 다음번에 레벨 65가 되면 빨리, 자, 보시면 65 파라오의 모래언덕, 파라오의 모래언덕이라는 섬에 가서 섬 미션, 피라미드 미션을 깨는 것을 꼭 보여드릴게요. 친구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